이렇게, 이렇게. 얘가 이분의 일 x승 그래프야. 근데 여기 빼기, x 옆에 x 빼기 일이 붙어있네. 이 말은 얘를 어떻게 하라고? 오른쪽으로 일만큼 가라고. 이렇게 일만큼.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여기가 일 콤마 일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왔어. 빼기 삼이 있네. 자, 이 점 얼마? 이 점, 이 점. 여기 x 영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이가 되겠네. 이. 이렇게. 빼기 삼이 있어. 밑으로 세 칸 내리란 얘기야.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였고 여기가 사, 사, 마이너스 삼, 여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있어. 얘를 세 칸까지 내려. 자, 이를 세 칸 내리면 어떻게 돼? 일, 영, 마이너스 여기 가 있을 거야. 이렇게. 자, 이 점이 이까지 오도록 내린다. 얘를 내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이렇게, 그지? 이렇게 생겼다고. 얘가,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야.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 하나는 외우고 있어야지. 지금 우변 전체의 절대값이 있거든? 자, 이거 기억해. 그냥 이거 기억하면 돼. 우변 전체의 절대값이 있어. 그럼 그래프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내가 어떻게 했어? 절대값 신경 안 쓰고 그냥 그래프 그렸어, 먼저. 자, 우변 전체 절대값 있으면 x축 아랫부분 있지, 그지? 이거 x축 아랫부분을 위쪽으로 대칭시키면 돼. 이렇게. 요거 그냥 그대로 대칭, 이렇게. 오케이? 자, x축 아랫부분을 대칭해주면 돼. 우변 전체의 절대값이 있을 때는 그냥 시-, 절대값 신경 쓰지 말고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 x축 아랫부분을 꺾여 올려주면 된다. 이렇게 뒤집어 올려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올려주면 돼. 그래서 이 부분을 지우면 돼. 이렇게 탁 지우면 돼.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 뭘 생각해야 되느냐? 얘가 무작정 올라가는 그래프가 아닌 거지. 왜냐면 여기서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었으니 여기서도 점근선은 뭐가 돼야 되냐면 삼이 돼야 되겠지, 그지? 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녀석이 바로 파란색 선, 요 녀석이 바로 요 녀석의 그래프인 거야. 됐지? 자, 그럴 때 y는 k, y는 k라는 거는 뭐 어떻게 생긴 거야? 이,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이렇게. y는 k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러니까 y는 k가 이렇게 있대. 이렇게. 뭐야? y는 k가 이렇게, 이렇게 있대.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 그래프랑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잖아. 안, 눈으로 봐도 안 만나고 있잖아. 이렇게 올라가 이제 k값 점점 점점 여기서는 지금 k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안 만나잖아. 더 올려. 영 되면 어떻게 돼? 영. 영 되면 하나. 좀 더 올라가는 순간 두 개 되겠지, 그지, 이제. 그러니까 영일 때나 하나, 영보다 조금만 딱 커져 버리면 교점은 두 개. 계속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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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두 개, 계속 두 개. 어디까지? 이 통과했다. 삼까지 가. 계속 두 개, 계속 두 개, 두 개, 두 개 되는데 어느 순간 삼 되는 순간 다시 한 개 된다고. 그래서 이 문제는 만나려면 영부터 K가 삼 사이에 있어야 두 점에서 만난다고. 그러니까 이 문제가 상인 이유는 그래프를 그리는 게 어려운 거지. 절대값 있는 그래프. 합은 일하고 이니까 답이 삼이 되겠다. 이렇게. 자, 얘도 보면 일단 그래프부터 그릴게. 얘들아, 이거 하, 단원이 함수잖아. 함수. 함수 단원이면 너희 알잖아. 함수 단원이면 당연히 그래프로 이루어지는 거 다 알잖아. 그지? 그러니까 무조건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그래프를 항상 그리려고 노력을 해. 요거 위에 두 점 에이비가 있대. 근데 에이비의 기울기가 삼이래. 기울기가 삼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기울기라는 게 뭐야? 자, 기울기 일만, 일만 생각해봐. 기울기 일이 뭐냐면 요 X축, Y축 한가운데로 딱 지나가는 요 직선의 기울기가 일이야. 한 칸 갈 때 한 칸 올라가. 이게 그래서 기울기 일인 거야. 그럼 기울기 삼이라는 건 무슨 말이야? 한 칸 갈 때 세 칸 갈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게 기울기 삼인 거야. 이 직선이 기울기 삼인 거라고. 오케이? 여기 기울기 삼인 거야. 자, 그러면 그러면 좀 더 가파르게 그리란 얘기야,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그냥 요, 요 기울기 삼이라고 쳐봐. 이게 그렸어. 얘가 기울기 삼이래. 삼이래, 삼 이렇게. 자, 그러면 그냥 이런 문제들은 봐봐. 또 봐봐. 요 점이 A고 요 점이 B야, 이렇게. 이건 마, 얘기, 이런 얘기 많이 했을 것 같은데. 항상 함수 나오고 이런 어떤 선 나오고 막 도형 나, 삼각형, 사각형만 나오고 하면 뭐만 하면 된다고? 좌표만 쓰면 끝난다고. 좌표. 결국 A와 B의 좌표가 문제라고. 그래서 여기를 그냥 A라고 둬버려. small a. 아, 나와있네. small a. 여기가 small b. 그래서 이 녀석의 좌표는 뭐가 돼야 돼? A, 삼의 A제곱. 요점의 좌표는 B, 삼의 B제곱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자, 기울기가 삼이다 그러다. 기울기 어떻게 구하는데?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기울기란 말이야. 그래서 B 빼기 A 분의 삼의 B제곱 빼기 삼의 A제곱이 바로 얼마? 삼이다 가 되는 거지.
됐지? 됐고. 그 다음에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우리 고일 때 했었지, 고일 때. 아니다, 중삼 때 했었나? 어, 이렇게 있는데, 여기 한 점, 얘가 만약에 뭐 A, B야, 이 점의 좌표가 여기에 만약에 뭐 C, D라고 이렇게 있어. 이때 이 두 점을 사이의 거리, 이 거리, 이 선상의 거리 어떻게 구하느냐? 루트, 이거 기억해야 되겠지, 이런 거는 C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D 빼기 B의 제곱. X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 이게 두 점 사이의 거리란 말이야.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겠지. 두 점, A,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오 라고 쓰, 식을 쓰면 돼. 그러면 B 빼기 A의 제곱, B 빼기 A의 제곱 더하기 또 삼의 B제곱 빼기 삼의 A제곱의 제곱. 여기 루트를 씌워줬는 게 이 루트 오란 뜻이야. 근데 루트를 어차피 없앨 거잖아. 제곱해야지 계산할 거니까. 그래서 제곱, 양변의 제곱 해주면 요거는 얼마? 제곱했으니까 이 루트 오의 제곱은 사, 오, 이십 이래 되겠네. 문제는 요거 계산하라는 거란다. 요거, 요거 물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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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물었다. 요거. B가 얼마냐, A가 얼마냐 묻는 게 아니고 삼의 B승 빼기 삼의 A승을 물었다라는 거지. B 빼기 A 대, 요거 잘 봐라. 이제 요 식을 이용해야 되겠네. 보면 여기서 B 빼기 A는 바로 뭐라, 뭐가 돼? 바로 삼분의 삼의 B제곱 빼기 삼의 A제곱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여기다 넣어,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요 자리에 넣어버려. 이거 제곱이 뭔데, 제곱이. 이거 제곱 아이가 이렇게. 그럼 구분의, 맞지? 구분의 삼의 B제곱 빼기 삼의 A제곱. 여기에 제곱이잖아. 그지? 제곱했으니까. 맞지? 어. 더하기 또 삼의 B승 빼기 삼의 A승의 제곱은 이십. 구 없애자. 양변에 구 다 곱해. 그러면 여기 잘 봐, 이제. 좀 헷갈릴 수도 있다. 얘는 요것만 남아. 여기 앞에 구가 붙어. 그러면 십 하고 삼의 B승 빼기 삼의 A승의 제곱은 백팔십. 양변에 십, 십 날리고 루트 딱 씌워주면 답이 나오지, 그제? 그래서 얼마? 루트 십팔인가? 답은 삼 루트 이가 되겠다.
얘가 사 엑스승 그래프고 얘가 이분의 일 엑스승 그래프래. 근데 여기 요거 위에 점 P가 있대. P가 있고 오피가 오피를 일 대 삼으로 내분한대. 이 그래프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일 대 삼이란 얘기야. 이 말이. 자, 이, 이런 문제들은 거의 백 퍼센트 다 어떻게 푸냐면 X축이나 Y축으로 수선 다 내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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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내가 늘 얘기하잖아. 이런 점들의 좌표를 써야 된다니까. 좌표를 써야 돼. 이런 사람들의 좌표를. 이런 점들의 좌표를. 여기를 그냥 A라고 둬버릴게. 왜 내가 A로 뒀냐면 잘 봐. 우리 이거 중이 때 봤던 그림이야. 요렇게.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큰 삼각형은, 그러니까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서로 닮음. 얘가 일 대 삼이면 얘도 일 대 삼. 이런 거 배웠다고. 중삼 때, 아, 중이 때. 그러니까 얘가 일 대 삼이면 이것도 일 대 삼이야. 이 길이가 A면 이 길이는 삼 에이가 돼야 돼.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사 에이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된다고. 요거 이용할 거야, 요거, 요거. P의 X좌표를 물었단 말이야. P의 X좌표. P의 X좌표니까 결국 사 에이가 질문인 거야, 문제가. 자, 그러면 우리 요점 좌표 구해볼게. 요점 좌표. 이 점, 이 점 좌표. 이 점 좌표는 A, 어디야? 요거에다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분의 일의 A승이지, 그지? 요걸 Q라 할게, 그냥. 그리고 여기다 쓸게. Q 좌표가 바로 뭐가 되느냐? A, 이분의 일의 A승이 되는 거지. P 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사 에이, 사의 사 에이승이 되는 거야. 맞지? 근데 자, 아까 X축으로 수선 내린 건 봤잖아. 근데 이번에는 Y축 잘 봐. Y축으로 수선 내렸어. 이렇게 Y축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그림 아니야? 지금 이런 그림이야. 이런 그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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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여기가 이거 대 이거야. Y축 수선 이렇게 내렸어. 일 대 삼이래. 그럼 얘도 일 대 삼 아니야? 똑같은 거야. 여기도 일 대 삼인 거야. 이렇게 일 대 삼. 근데 이게 지금 뭐야? 이게 이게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이거야. 여기다가 세 배를 해주면 요 길이가 되는 거야. 다시 말해서 요 길이에 네 배를 하면 이 길이가 되는 거야.
즉 이분의 일의 a승에다가 곱하기 사를 해주면 뭐가 되는 거야? 얘 사 곱, 사의 사에이승이 되는 거라고 지금 상황이. 요거 이해돼? 알아듣겠어 요거? 요게 지금 일 대 삼이잖아. 요 길이의 세 배가 이거라고. 요 길이가 일이면 요 길이는 삼이고, 요 길이가 이면 이 길이는 육이라고. 요 길이가 A, K면 이 길이는 삼 케이라고. 그러니까 이만큼은 사 케이지. 네 배. 여기에 네 배라고, 네 배. 네 배 곱하기 사. 그래서 얘는 이의 몇 승이야 이제. 이, 이제 이로 다 이로 맞춰야 되겠네 양쪽을. 이의 마이너스 a승이야 얘는. 거기다가 이건 이의 제곱이니까 더하기 이승 해주면 되겠네. 는 얘는 얘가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팔 에이승이 되겠지, 그지? 그럼 이 둘은 서로 같아야 되네? 그럼 이 둘이 같다. 마이너스 a 넘어오면 구 에이. a는 구분의 이가 되겠단 말이야. 문제는 사 에이를 물었단 말이야. 답은 구분의 팔이 되겠다. 답은 사 번. 그냥 편하게 생각해봐. 이의 x승보다 더 밑으로 지나가고 있지 얘가. 그지? 이게 밑으로 간다는 게 이해가 돼? 요 그래프가 얘보다 밑으로 지나간다는 게 혹시 느낌이 오냐고. 그 말은 a 값은 뭐가 돼야 돼? 이보다 작다는 건 알 수 있겠어? 그 a는 이보다는 작아. 근데 반드시 뭐보다는 커야 돼? 올라가고 있잖아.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일보다는 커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걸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이게 a의 범위야. 아이씨, 나와 있네. 나와 있는 거야. 찾아야 되는 거 알겠죠? 이렇게 보고. 어. 자, y는 k를 껐는데 삼각형 에이씨디, 요 분홍색 삼각형 요거, 요 넓이가 삼각형 에이디씨, 요 파란색 삼각형 넓이의 두 배래. 지금 요거 중학교 때 배웠어. 야, 야들아. 지금 이 삼각 에이씨비 삼각형과 에이디씨 삼각형의 높이가 똑같다는 거 알겠냐? 이 에이씨디 삼각형 높이가 요거단 말이야. 에이디씨 삼각형 높이도 요거단 말이야. 높이가 똑같아. 그럼 넓이가 두 배려면 밑변 길이가 두 배란 말 아닌가? 그러니까 요 길이가 만약에 삼이다. 요 길이는 육이란 얘기야. 요 길이가 K다. 요 길이는 이 케이란 얘기야. 아하, 그럼 요 길이를 그냥 이렇게 둬버려. 이거 이 케이. 깔끔하게 다시. 여기가 이 케이. 여기가 어, 자, 볼게. 요 길이가 이 케이라고. 이 케이라 두겠다고. 요거 이 케이. 요 길이가 이 케이니까 요 길이는 K잖아. 그럼 얘는 뭐라 적어야 돼? K 적으면 곤란해. 삼 케이지, 삼 케이. 그지? 이렇게. 이렇게 둔다고. 아, 이러면 안 돼. 왜? K를 쓰고 있어, 문제에서. K 쓰면 안 돼. T, T, 이렇게. 이 티, 삼 티, 오케이? 이렇게 두겠다고. 항상 얘기하잖아. 좌표를 찾아라. 좌표를 찾아라. 여기다가 이 점에, 이 점 좌표, C 좌표 뭐가 되는데? 이 티, 이티로 떠넣어야 돼. 여기다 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에 이티승. 이게 C 좌표야. 자, D 좌표는 삼 티, 여기다 넣어야 되잖아. A에 삼 티승. 맞지? 자, 근데 보다시피 C와 D의 Y 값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걸로 등식을 세우겠지, 이제. 이, 요거, 요거 사의 T승이지, 요게, 그지? 이거랑 요거는 뭔데? A 삼승 요놈의 T승이지? 끝났네? 결국 A 삼승이랑 사랑 같아야 돼. A 삼승이랑 사는 같아야 돼. 문제는 A를 물었어. 난 A를 알고 싶어. 어떻게? 삼을 없애야 돼. 지수의 삼을. 어떻게 했어? 이거 지수 파트에서. 양변에 삼분의 일승을 해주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사의 삼분의 일승, 즉 세제곱근 사가 바로 A 값이 되겠다 라는 거. 에이씨분의 비디. 이거 질문했어. 자, 지금 하나씩 써. 그냥 그러면 안 어려워. A 좌표를 뭐라 써? K, K로 어디다 넣어야 돼? 요거잖아, 지금 요거, 요거, 요거. 이의 K승이 되겠지? 다 써보는 거야, 이렇게. 자, C 좌표를 적어볼게. C 좌표는 분명히 뭐야? 뭐, 컴마 이의 K승 아니야? 똑같으니까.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요, 요, 요게, 요게, 요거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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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잖아, 요거, 요거. 여기다가 X에다가 뭘 넣어야 이의 K승이 나와? 뭘 넣어야 돼? 그것만 생각해보면 되잖아. X에다 뭐 집어넣어야 얘가 나와? 사 엑스, 요 X에다 뭘 집어넣어야 이의 K승이 나와? 이분의 K지, 그지?
이렇게 이분의 k. 이게 C좌표잖아. 자, B좌표. B좌표는 뭐야? K, 단 말이야. 자, K, 사의 K승이 되겠다. 왜냐면 B가 요거 위에 점이니까. 또 마찬가지네. D, D 찾아가자. D는 뭐, 컴마 사의 K승이잖아. 이렇게. 어, 그러면 D 요식에다가 뭘 넣어야 사의 K승이 나와? 이 케이가 되겠네. 다 끝나는 거야, 이제 그러면. 자, 에이씨 길이. 에이씨 길이, 비디 길이는 지금 y가 똑같기 때문에 x로만 비교하면 되는 거잖아. 여기가 이분의 k야. 얘가 이 케이야. 자, 에이씨 길이 요거, 요 길이, 요 길이. 뭐야? 이분의 k인가 알겠어? K 빼기 이분의 k니까. 비디 길이 이 케이 빼기 k니까 k. 약분! 답은 이가 되겠다. 이분의 일 분의 일이니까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요 녀석 때문이야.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지수함수단 말이야. 지수함수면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잖아. y는 a의 에프엑스 이렇게, 이 에프엑스 썼다는 얘기는 요건 그냥 아이들이 에프엑스가 뭐야 라고 물어보면 아이들이 아니지 사실. 우리나라 성인 대부분 뭐 하여튼 어쨌든 교육을 받은 사람들 에프엑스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한 열에 한 여덟 명은 전부 다 함수 이란다고. 에프엑스랑 함수는 아무 연관성이 없다. 알겠지? 그냥 어떤 시, 어떤 식이다. 식. 그냥 x에 관련된 식. 어. 그냥, 그냥 그렇게 생각해. 얘가 우리 이런 거 해석할 때 우리 어떻게 됐냐면 요 a라는 녀석이 일보다 클 때와 작을 때를 나눠서 생각했다고. A가 일보다 크면 얘가 클수록 최, 더 커지고 a가 일보다 작으면 얘가 클수록 작아진다고. 자, 그럼 너희가 생각해보라고. 이 전체, 이 최대값이라는 것은 바로 y의 최대값이다. y의 최대값이 사분의 일이래. 얘들아, 그러면 지금 이 문제 너희가 a가 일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잖아. 안 나와 있잖아. 왜, 왜 표정들이 이렇지? A가 일보다 크냐 작냐가 나와 있나? 없잖아. 없으니까 어떡해? 둘 다를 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지금 보면 우리 이 녀석부터 알아야 돼. 이 녀석이고 y는 절대값 x부터 생각해보자.
우변 전체 절대값 다 있네? 아까 어떻게 하랬지? 절대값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그리라 했어. y는 x를 그려봐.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y는 x잖아. 자, 그 다음 뭐라 했어? x축 아래 거를 뒤집어 올리라 했지, 그냥 이렇게. 요거 그냥 뒤집어 올려! 이렇게 생긴 거 아닌가? 그지? 요게 바로 요 녀석 그래프야. 자, 절대값 이게 돼야 돼. 이거 뭐 하라는 얘기야? 요 놈을 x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얘를 오른쪽으로 한 칸만큼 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갔어, 이렇게. 이거 일이야. 그 다음 뭐 하래? 위로 두 칸 올리래. 더하기 이까지 있으니까. 이거 위로 두 칸 올리면 되는 거잖아. 두 칸 올려. 이렇게. 이점 좌표가 일, 이게 얼마? 두 칸 올렸으니까 이가 되겠네. 이렇게. 이거야, 이거. 그게 이 녀석 그래프야. 이, 이 지수 요 부분 그래프야, 지금. 근데 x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래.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여기가 일이야. 여기 마이너스 일, 요쯤 되겠네. 마이너스 일, 이, 여기 이. 여기 마이너스 일, 이. 요렇지, 그지? 어디만 봐라? 여기만 봐라. 이거지. 그러면 제일 높을 때가 어디? 여기. 마이너스 일 한번 넣어볼래? 얼마 되는가? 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 제일 낮을 땐 여기 아닌가? 요거 아니다. 여기다. 따라서 이 지수, 지수의 최대는, 지수의 최대는 얼마? 사고, 지수의 최소는 이인 거야. 맞지? 자, 그럼 만약에 봐봐. 지금 최대값이 나왔어, 문제가. 자, 만약에 A가 일보다 크다면 최대가 되려면 지수에 얼마를 넣어야 되는 거야? 사가 돼야 되는 거지, 그지? 즉 A의 사 제곱이 바로 최대값이 되는 거지. 지수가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게 사분의 일이 된단다. 맞지? 근데 얘들아, 밑이 일보다 크대. 그걸 네 번 곱한대. 근데 그게 사분의 일? 가능, 불가능? 불가능. 일보다 큰 녀석을 네 번 곱하면 어떻게 사, 일보다 작아져? 더, 당연히 더 커지지. 그러니까 이 경우 아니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고등학교 거는. 두 번째, A가 요렇다면 이번에는 요 놈이 됐을 때가 제일 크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A의 제곱이 사분의 일. 그럼 A 얼마? 이분의 일인가? 이분의 일이 이 안에 있어, 없어? 있잖아. 그러니까 A 값은 이분의 일. A 값은 이분의 일인 거야.
됐어? 자, 그래서 그러면서 문제는 최소값을 물었지? 최소값일 땐 지수에 얼마 넣어야 돼? 사 넣어야 되겠지, 이제. 그래서 이분의 일에 사 제곱, 이게 최소값이야. 그래서 십육분의 일이니까 이의 마이너스 사 승 되겠다. 이 번이 되겠네.